최고의 대세 셰프 이연복과 레이먼 킴이 함께하는 특별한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대가이시기도 하고 양식의 대가이신 우리 정말 두 대세의 남이시자 아주 정말 대가이신 두 분을 모시고 네, 이 시간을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방송인 박은지의 사회로 중식과 양식을 대표하는 두 셰프의 환상 케미가 펼쳐졌는데요.
요즘에 정말 이 인기를 실감하시는지 궁금해요. 어떠세요?
그렇게 피부적으로는 크게 못 느꼈었는데 요번에 제주도 잠깐 놀러 갔다 왔었어요.
네. 네네.
네, 일박 이일로 갔다 왔는데 어, 거기서 좀 실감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자꾸 사진 찍어달라고 막 그러니까.
막 만지고 막 그러세요?
아, 만지기까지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굉장히 실감했어요.
요즘에는 그냥 보통 애기 아빠들 팔 개월 된 애기 아빠 같이 살고 있고요.
네. 네.
네, 방송은 조금 줄이고 이 사업 그러니까 그냥 레스토랑 일하고 있어요.
딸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엄마 닮았습니다.
사진을
이어 펼쳐진 이들의 요리쇼, 그야말로 두 요생남의 멋진 향연이 펼쳐졌는데요.
네.
고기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젤리 같아, 젤리. 어떻게 이러지, 고기가?
그런가 하면 오랜 친분을 자랑한다는 두 사람의 서로를 향한 덕담과 칭찬 역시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방송하시는 것도 사실은 제가 그 영달을 위해서 하시는 게 아니에요. 중화 요리 하시는 다른 그 후배들이 더 그 폭넓게 할 수 있게 판을 벌려놓으시려고 연세 많으시거든요.
네.
지금 하시는 <laughs>
아니, 되게 동안이세요, 근데.
<laughs> 손, 손자도 있거든요.
같이요.
아, 손자, 손녀 있어요.
왜요?
네, 제가 장가를 일찍 갔죠.
와.
스물한 살에 갔어요.
아.
그런가 하면 이연복은 레이먼 킴을 특별한 요리에 비유하기도 했는데요.
정가복이라고 있습니다. 정가복은 아주 고급 식자재가 아래에 있는데 그 위에 아, 일반적인 식자재 갖고 또 덮어요. 근데 그걸 이제 까보면 속에서 진짜 고급 식자재가 나오는 거죠.
오.
그러니까 레이먼을 진짜 알려면 속을 알아야 돼요.
아.
정말 재밌고 알찬 사람입니다.
어.
훈훈한 최고의 두 셰프 이연복, 레이먼 킴의 맛과 멋이 가득한 현장이었습니다.